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죠. 집중호우가 왔습니다. 하루 동안. 오늘 하늘을 보니까 지금 구름으로 가득 차 있어요. 저 태백산맥 저 너머도 구름으로 가득 차 있고요. 지금은 비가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기예보상 내일 또 비가 내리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하루 만에 이렇게 개가 많이 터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흙탕물이죠. 예. 지금 장마가 시작이 되니까요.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이렇게 기수역이 넓어진 상태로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넓더라도 지금 수심이 낮기 때문에 한 무릎 허벅지 정도 수심이 낮기 때문에 물살을 거슬러 오르는, 물살을 타고 올라오는 숭어들이 보인다면 잡을 수가 있죠. 지금 현재로는 이제 황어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 숭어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물빛이 누른 색깔로 황토색이기 때문에 뭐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그림자나 이런 어떤 의심스러운, 물고기로 의심스러운 그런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지금 물살이 너무 세기 때문에 고기가 올라가지 않는 건지 바다 수온이 높아서 올라가지 않는 건지는 뭐 알 수가 없겠습니다만은 20몇 도죠. 20몇 도더라. 하여튼 20몇 도고 지금 삼척하고 강원도만 지금 10몇 도로 16도인가 그 10도대로 지금 떨어져 있고, 요 울진부터 요쪽에 포항 쪽 부산까지는 20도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 수온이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난류가 이 울진까지 올라오고 삼척부터는 북쪽에 시베리아 쪽에 한류가 내려와 있는 거죠. 뭐 멀리서 점핑하는 물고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에 졸복은 좀 잡을 수 있겠어요. 이 앞에 졸복이 잡을 수 있고, 저쪽도 좀 졸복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당분간은 이제 투망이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투망 던져봐도 저 중간밖에 안 날아갑니다. 폭이 넓기 때문에 중간밖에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방 또 떠내려가죠. 떠내려가죠. 이런 조건에서 이제 사실은 물살이 빨리 내려가고, 이런 조건에서는 이제 멀티 투망이 제격입니다. 멀티 투망을 하면 아주 효율적이죠. 이쪽에 뭐 졸복 한 뭐 몇 마리 뭐 안주거리는 잡을 수 있겠습니다. 졸복 안주거리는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큰 고기는 지금 현재는 잡기 힘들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이번 다음 주, 이번 주 일주일 내내 비가 오는 걸로 돼 있어요. 장마 기간이 시작되는 바람에 장마가 끝나면 다시 본격적으로 투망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왕피천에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입니다.